여러분, 무려 구 년 만에 한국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하는데요. 이번 방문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재명 대통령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삼 박 사일간 중국을 방문해요. 베이징에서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을 갖고 국빈 만찬까지 참석한다는 사실. 그리고 상하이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 백 주년 기념 행사와 벤처 스타트업 협력 행사가 열린다고 해요. 역사적인 기념과 미래 협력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셈이죠. 무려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 등 세 대 그룹 회장을 포함한 이백 명의 대규모 경제사절단도 함께 갑니다. 이번이 육 년 만에 주관된 최대 규모의 경제사절단이라서 더욱더 눈길을 끌죠. 경제포럼, 엠오유 체결, 비즈니스 상담회까지 제조업 혁신부터 신시장 개척까지 폭넓은 협력이 예정됐어요. 하지만 단순한 방문이 아닙니다. 미중갈등 완화 불확실성, 북한과 중국, 러시아의 관계 심화와 같은 지정학적 변수들이 산적해 있어요. 서해 구조물 문제, 중국 어선 불법 조업, 핵추진 잠수함 건조 논란 등 민감한 현안들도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 방문이야말로 한중 관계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 복원과 경제협력 강화의 큰 전환점이 될 거예요. 더 나아가 한반도 평화 구축을 위한 중대한 발걸음이라 할 수 있죠. 과연 이번 방문에서 실질적인 성과가 나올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대규모 외교 현장의 결실을 꼭 지켜봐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나눠주세요. 한중 관계 재도약의 순간 함께 응원합시다.